안녕하세요. 오늘은 부동산 투자 신탁, 일명 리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동산 리츠는 부동산을 구입, 관리, 임대하거나 부동산 관련 대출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부동산 시장에 손쉽게 투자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리츠는 주식처럼 거래될 수 있어 투자자는 큰 자본 없이도 부동산 시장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리츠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뉩니다. 상장 리츠와 비상장 리츠. 상장 리츠는 주식시장에서 거래되며 비상장 리츠는 특정 플랫폼을 통해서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츠는 투자하는 부동산 유형에 따라 오피스, 쇼핑몰, 아파트, 병원 등 다양하게 분류됩니다. 리츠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배당 수익입니다. 리츠는 법적으로 수익의 대부분을 투자자에게 배당으로 지급해야 하며 이는 투자자에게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본인과 맞는 리츠 투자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시장, 리츠 운영, 회사의 성과 리스크를 면밀히 분석해야 합니다. 간단히 말해 부동산 리츠는 부동산 시장에 투자할 수 있는 편리하고 비교적 저위험의 수단입니다. 하지만 투자 전 꼼꼼한 조사와 분석은 필수입니다. 즉, 부동산 리츠를 통해 투자자들은 대규모 부동산에 접근할 수 있는 길을 가질 수 있으며 이는 다양한 부동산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리츠의 유형, 시장 동향, 재무 상태와 같은 여러 요소를 고려해야 합니다. 리츠를 통한 투자는 부동산 시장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할 점은 모든 투자에는 위험이 따른다는 것입니다. 시장 변동성, 해당 부동산의 위치와 가치, 운영회사의 관리 능력 등을 잘 살펴보고 투자해야 합니다. 투자의 세계는 정보가 힘이므로 리츠에 대한 지속적인 학습과 시장 동향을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정보와 신중한 분석을 바탕으로 리츠를 활용하면 부동산 시장에 효과적으로 참여하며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됩니다.